여러분, 프로그램 매매에 대해서 아시나요? 인간의 감정을 배제한 채로 승률을 좀 끌어올리는 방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어 이거 말이 안 되게 움직이는데 라고 하면요, 그거는 프로그램 매매가 진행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돼요. 이거 알려주는 것 없어요. 꼭 기억해 두세요.
식사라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십사 년 삼월 십사일 목요일입니다. 미국 증시는 어제 발표된 씨피아이에 대한 엇갈린 반응을 보이면서 삼 대 지수는 혼조세로 좀 마무리가 되었어요. 현재 시장 상황을 비관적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은 예상보다 높게 좀 발표된 씨피아이를 보면서 인플레이션 둔화 속도가 느려질 것이라는 우려를 좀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낙관론자들은 이제 근원 씨피아이가 하락한 것에 주목을 하고 있어요. 보통 일월과 이월은 십이월 이후 이제 할인 프로모션 등 이런 것들이 좀 종료가 좀 되죠. 그러면서 이제 상품과 서비스의 가격이 상승하는 계절로서 이제 씨피아이가 좀 상승하는 시기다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근원 피피아이의 경우 절반 가까이 비중을 차지하는 게 주거비인데, 주거비는 뭐 그래도 이십삼 년 삼월부터 정점을 찍고 하락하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당초 기대했던 물가 하락 속도보다는 좀 느린 것은 사실이지만 우리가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물가는 꾸준하게 좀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을 좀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큰 걱정은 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음.
지표 때마다 빅스윙 내신이 노엘님 따라가야지.
<laughs> 오늘 지표가 만기일 전날이다 보니까 솔직히 어디로 튀어도 전혀 이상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함부로 막 말씀을 오늘은 좀 못 드리겠어요. 여러분, 프로그램 매매에 대해서 아시나요? 제가 만기일 때는 프로그램 매매가 이루어진다라고 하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현물과 선물의 가격차는 분명히 격차가 좁혀져야 되거든요. 그럴 때 프로그램 매매를 많이 사용을 해요. 프로그램 매매에 대해서 네 가지가 있는데 설명을 좀 드릴게요. 첫 번째가 알고리즘 매매입니다. 컴퓨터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분석을 해서 프로그램이 매매를 하는 방법이에요. 알고리즘은 직업 주가 데이터와 앞으로의 추이를 분석을 해서 거래 결정을 좀 내리고 매수 매도를 적절한 타이밍에서 진행을 해서 수익을 좀 창출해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양방향 매매입니다. 시장에서 발생하는 가격 차이를 이용을 해서 수익을 창출하는 방법 중 하나인데, 보통 양방향 매매는 동시에 두 개 이상의 거래소에서 가격 차이를 이용을 해서 이익을 얻는 방법이에요. 아비트라지라고도 이제 많이 불리는데 김프와 역프를 이용한 아비트라지는 코인에서도 많이 쓰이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가 고속매매입니다. 고속매매는 이제 일 초당 수십 건에서 수백 건의 주문 처리를 진행을 하면서 엄청난 속도로 수익을 좀 창출을 해요. 사람이 진행하는 단타보다는 몇십 배, 몇백 배는 빠른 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훨씬 효율적으로 단기 매매가 가능을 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가 옵션 자동 매매입니다. 옵션을 이용을 해서 프로그램이 직접 가격 하락, 숏 베팅, 그리고 가격 상승을 롱 베팅을 하게 돼요. 옵션 역시 알고리즘 기반으로 많은 양의 데이터를 이제 분석해서 매매를 진행하기 때문에 인간의 감정을 배제한 채로 승률을 좀 끌어올리는 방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어 이거 말이 안 되게 움직이는데 라고 하면요, 그거는 프로그램 매매가 진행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만기일 전에는 이런 식의 어이가 없는 움직임이 많이 발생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조심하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 알려주는 것 없어요. 꼭 기억해 두세요.
식사라도.
차트가 깔끔해지기도 했고 뭔가 컬러가 유아틱하니 이쁘네요.
확실히 차트가 엄청 깔끔해진 것 같아요. 구름대도 빗금이 아닌 채우기로 되어 있고 훨씬 그래도 보기가 좋아요. 눈 피로도 좀 줄어든 느낌이랄까? 지난 차트 확인할 때도 훨씬 깔끔한 게 어, 너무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청산할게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곧 지표 발표니까 지표 움직임 보면서 매매합시다. 생산자 물가와 소매 판매 그리고 실업수당 청구 건수 보면 내릴 것 같은데, 아, 지표는 하락 같긴 한데 만기일 전날이라 너무 복잡하네요. 저는 여기서 매도 한번 더 가볼게요. 사백오 점 오공 매도. 삼, 이, 일 지표 발표. 청산할게요. 일단 예상대로 하방으로 쫙 쏴주네요. 하방으로 가줘서 고맙다 쓰다가 잘 먹었어.
역시 지표의 신, 역시 지표의 신입니다. 노엘님.
매수 진입합니다. 삼백육십칠 점 오공 매수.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 던져!
청산할게요. 아유, 그래도 일먹했다. 저런 반등을 먹어야 한다니까. 공짜잖아. 이십이 평까지는. 공짜 반등 드신 분 계세요?
멋진 거래 축하드립니다.
양쪽 다 수익 내시는 노엘님 서머타임이 맞나봐요.
서머타임이 저랑 궁합이 맞나 봅니다. 덜 피곤해서 그런가? <laughs> 만기일 전날이라 수익 지키면서 가요 우리. 너무 힘들잖아 손실이면. 저도 본장 때 간단하게 매매 한번 하고 오늘 매매 종료하려고 합니다. 어제처럼 수익 본 거 다 날리지 않게 다들 조심하세요.